어, 오케이, 좋아.
남대문보다 훨씬
훨씬 더. 그러니까 이게 오래됐어. 이게 다 오래됐어. 그래서 저 위에 있는 이 층에는 아홉 을 갖다 대비해가지고 만든 이 성은 방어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 저렇게 옹성을 만들어요. 옹성이 뭔고 하니 성문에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어갖고 저 이제 올라가면 아는데 이렇게 돼 있어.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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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네, 예.
저 위에 올라서면 저기 저 안으로 들어오면 이쪽에서도 공격하고 여기에서도 공격해.
아, 아,
그러니까 완전히 여기 오면 지옥이 되는 거야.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방어하기가 정말 좋고. 그래서 이 옆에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삥 둘러친 거는 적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건데, 저걸 갖다가 우리가 옹성이라고 그러는데, 흥인지문만 옹성을 갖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옹성이 없대요. 그러니까
흥인지문은 적들이 침략할 때 한강을 넘어 아차산을 함락하고 들어올 때 동쪽 방향에서 방어가 필수적이었고 그러기에 다른 문에 없는 강력한 옹성을 만들었다.
저 앞에서 설명했듯이 저 비둘기들이랑 엄청 많은데, 그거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잡상이 이 층에는 아홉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건물이라는 걸. 근데 그 밑에는 실제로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짝수를 사용하지 않는데 거기만 저렇게 짝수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들어갈 때 이 층과 아래층을 구분하기 위해서 한 개를 빼냈다. 그러니까 일곱 개와 아홉 개 사이에 여덟 개를 놓아가지고 이걸 갖다 구분한 거다. 그래서
흥인지문의 잡상은 위층 아홉 개, 아래층 여덟 개이다. 홀수로 해야 하는데 왜 아래층은 여덟 개일까? 코시남은 이에 대해 위층과 아래층을 구분하고자 하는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이유로 설명한다. 또한 아래층까지 아홉 개나 일곱 개 등 홀수로 할 경우에는 위층과 아래층을 합할 경우 짝수가 되는 모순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아홉 개와 여덟 개를 배치함으로 합하여 열일곱 개가 되어 일관되게 위아래층 합하여 여전히 홀수를 유지함을 알 수 있다. 흥인지문은 이와 같이 홀수 열일곱 개를 기준으로 우진각 지붕에 네 개 방향으로 각각 배치해 총 예순여덟 개의 잡상을 두고 있다. 남쪽 측면 서른네 개의 잡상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북쪽 측면에서 확인한 서른네 개의 잡상입니다.
저 이제 남대문 숭례문 저 꼭대기를 우리가 이제 이 밑에를 우리가 일 층이라고 하고 누각인데 이 층에 있는데 저기다 잡상을 세웠어요.
네네.
저기 끝에 이제 쭉 있는 게 뭐 저게 이제 그 손오공, 그 다음에 손행자, 저팔계, 사화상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귀박, 이, 이구룡, 그 다음에 마화상, 삼산보살, 나토두로 이어지는데 저게 꼭대기에 아홉 개가 원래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층에는 여덟 개가 되어 있어요. 여덟 개.
음.
그런데 저 잡상만 갖고 얘기해 보면 한국의 잡상은 대개 조선시대 때 홀수로 놓였다는 거예요. 홀수로. 근데 저기를 아홉 개가 놓이고 원래 여덟 개가 놓였었는데 이걸 고치면서 홀수제를 고집해가지고 저 위에는 아홉 개 처리해가지고 사, 구, 삼십육, 서른여섯 개가 되고 그 밑에를 홀수를 지킨다 이래가지고 일곱 개로 줄였어. 그래서 사, 칠에 이십팔 이래가지고 이제 이게 전체가 그와 같은 과정을 거쳤는데 불행히도 저걸 그려놓고 보니까 흥인지문에 우리가 가서 보면 위에는 저기 아홉 개야.
네네.
밑에는 여덟 개야. 흥인지문은. 그게 원래대로 그대로 놓으면. 근데 어떻게 이제 남대문의 잡상이 흥인지문보다 잡상이 줄어드는 아이러니한 결과가 일어났다는 거야.
아이고야.
저걸 저렇게 만들어놔. 근데 제 생각에는 저 홀수제가 꼭 그런 원칙에 지키는 게 아니고 대개 아홉 개를 놨다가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여덟 개로 줄인 것 같아.
네. 음.
그러니까 원래 홀수제를 유지했는데 그런 합리성을 생각해가지고 여덟 개를 해놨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우리 마음대로 해서 일곱 개를 만들어가지고 흥인지문이 오히려 잡상이 많고 여긴 잡상이 줄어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그런 모순을 저질렀다는 거야.
네.
흥인지문은 측면에서 보면 문루가 두 칸입니다. 코시남은 엠마에게 꼭대기 쪽 측면의 문루 두 칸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흥인지문의 전면과 후면의 문루는 오 칸입니다.
또 똑같이 그렇게 집을 졌는데 진가성태 이렇게 쌓아서 여기는 적을 갖다가 이제 막고, 그런 진입과 들어서 적대 작전이 여기에서 짜여지고 적들에 대비해가지고 그걸 내리는데, 그러면 저기 어느 쪽 방향에서 몇 명이 왔다 이러는 거 어디가 가야 된다 이러는 걸 지금은 무전기가 없어서 전화가 없어서 모르잖아요. 근데 좌우라는 적대라는 걸 만들 망루야. 경복궁에 가면 동십자각이 있는데 그게 망루인데 그 망루에 올라서 깃발로 표현해요. 깃발로. 그게 통신과 그거 전공 그거 하신 분들은 아마 군대 알 거예요. 깃발을 뭐 하면 숫자를 다 표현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수문장 교대식에 그 깃발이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깃발은 명령을 다 그 깃발의 색깔과 그 다음에 그 깃발로 다 표현해가지고 군대가 모이고 흩어지고 진을 펼치고 이러는 게 다 깃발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고구려나 조선, 고려 뭐 다 같이 깃발이 발달하고 수문 그 교대식 할 때 모든 깃발이 이렇게 일렬로 걸어가는 걸 다 그런 깃발이 의사소통이 여기 어디서 얼마큼 오고 어느 쪽으로 가라 어느 쪽으로 가라 이러는 것들은 깃발에 의해서 다 같아요. 흥인지문은 가장 오래된 성이고 많은 부분이 부서지고 그랬지만 이 성만큼은 그래도 제일 오랫동안 쌓을 때도 힘들었는데 이 그것이 힘들게 쌓았기 때문에 오랫동안. 근데 이건 이제 재밌는 거는 이건지 이제 저 저쪽에서부터 왔을 때 이게 이제 이건이 기관단총을 놓고 의병한테 향해서 그렇게 격전이 펼쳐졌던 그 지역이 이 지역 가장 커다란 격전지가 됐던. 한성에 이 이러는 것들 형체들은 다 그때 이제 일본 강점기 때 거기가 무너지고.
음.
우리가 저 석류조도 여기는 아주 사실적으로 해놨잖아요. 아까는 그 모양만 있었는데 저건 물이 진짜로 흘러서 저리 빠져나가게끔 저렇게 만들어놨어요.
맞아요. 예. 음.
이게 이제 그래서 흥인지문은 우리가 숭례문, 돈의문 다 이렇게 세 글자인데 이 여기만 흥인지 네 글자로 만들어서 풍수상 지세가 약하니까 뒤를 높이기 위해서 네 글자로 만들었는데 저 현판은 이황 퇴계가 쓴 글씨라고 해요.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네.
현판이 그, 그게 이제 그와 같이 돼 있는데.
오. 네.
제일 여기 문이 낮은 그런 문이고, 특히 여기 문에서 좀 설명해 보면 대개 정문이 네 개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숙정문이에요.
음. 네.
제일 북쪽에 있는 문이.
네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오면 이제 흥, 인, 그러니까 흥인문, 그 다음에 숭례문, 남쪽에, 그 다음에 서쪽에 돈의문 이렇게 돼 있는데, 인이 예지로 구성돼 있어요.
네네. 예. 흥인문. 네네. 네네. 음. 음.
예지. 인이 예지로 구성돼 있어요.
음.
예지.
조선 건국의 조상들은 도성의 문에 대한 명칭을 부여하는데도 유교 철학을 심었다. 인의예지로 구성되어 있다 함은 동문 흥인지문의 인, 서문 돈의문의 예, 남문 숭례문의 예, 북문 소지문의 지, 이와 같이 유교 및 성리학적 이념을 도성의 성문에 각인시켰다.
인이 예지로 구성돼 있어요.
음.
예지. 그러니까 인, 어질되 너무 어지르면 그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네.
어질기만 하죠.
네. 어.
그러니까 의, 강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과 의를 대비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돈, 네.
그러니까 동서로 어.
몰랐어.
예, 얘는 이제 예법을 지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예에 따라서 인이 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어떤 지금의 살아가는 원리도 똑같은데 나이가 많은 연장자랄지 이제 어울려 살잖아요.
네.
그럴 때 예라는 건 어떤 건가 하니 서로 지켜야 될 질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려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제압하고 아랫사람을 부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법에 따라서만 안 되고 융통성이 있는 지혜로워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애를 키워보면 애한테 휘둘리고 하는 부모도 있고 애를 꽉 잡는 부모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네네네. 네, 맞아요.
그걸 왜 그런 거 아니? 얘를 가르치되 지혜로워야 돼.
네.
근데 지혜롭지 못하면 애들한테 잡혀가지고, 그러니까 애, 부하도 마찬가지야.
음, 음.
지혜롭지 못한 사람, 우리도 군대 생활 해봤지만 계급이 아무리 높아도 바보 같으면 존경을 안 해.
네. 그렇죠.
그렇게 그 지혜롭지 못해서 존경을 못 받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인의예지의 그런 사상과 그런 것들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문에도 이름을 붙이고 그런 것들을 갖다가 교화시키는 그런 차원에서 얘기가 된 것들이에요.
네네.
인의예지가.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별거 같은데 그 내부적인 뜻과 사상을 좀 이해하고 나면, 아, 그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 이런 원리에 따라서 그래야 된다.
음.
제 생각에는 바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인, 어지러워야 된다. 그렇지만 어질기만 해서는 안 되고 의로 강단 있고 결정 있고 정의로워야 된다.
위로 안 되고, 네. 네.
그래야만 어진 것이 커버되는 거고 대칭성을 이루게 된다 하는 원리를 그런 방식으로 또 설명해내고 있어요.
음, 네. 음.
인의예지의 유교 이념의 첫 번째, 인, 인의 정신을 구현한 흥인지문의 문루, 잡상, 성루조, 현판 등은 상당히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숭례문이 화재로 인하여 손실되었고 복원도 부실하게 이루어져 많은 비난을 받고 있지만 흥인지문의 경우 원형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역사적 가치가 숭례문 못지않게 높이 평가됩니다. 특히 코시남은 단청의 아름다움을 숭례문과 비교해서 강조합니다.
아래서 보면 굉장히 다양한 색깔 색깔 보여요. 근데 남대문에 가서 비슷한 건 색깔이 한두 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흥인지문 단청의 아름다움을 heritage workers들에게 보여줌으로써 Kosinam은 숭례문 단청 복원 실패의 분노를 표출하고자 한다.
Compared with the Japanese castle, it's a little bit small. Small, not so beautiful as the Japanese one, like Osaka Castle, or there are castles in Kyoto too.
정말 여기는 이제 그래서 흥인지문은
와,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다. 와.
정말 여기는 이제 그래서 흥인지문은 저 기둥과 기둥 사이가 저렇게 포처럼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와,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다. 와. 네네네.
저걸 공포라고 하는데 저게 이제 공포야.
네네네네. 음음음음. 네. 예.
공포니까 저 공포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건축물이 아름다워요.
아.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광희문서 갔을 때는 이게 한 개였잖아요.
다르네. 단순하죠.
근데 여기는 이 층, 문루가 이 층이야.
예. 그러네요. 네.
두 개 층으로 이, 이루어져 있어 갖고 이 두 개 층을 이룬 건 남대문하고 흥인지문, 그러니까 동대문 두 개밖에 없어.
예예. 네네. 음. 두 개밖에 없어요?
이 두 개 층을 이룬 건 남대문하고 흥인지문, 그러니까 동대문 두 개밖에 없어.
네네. 음. 두 개밖에 없어요?
나머지 분들은 그냥 단층으로 처리했는데, 그러니까 성루도 훨씬 더 조화롭고 아름답게 저 성루조가 저 안으로 물이 흘러서 이리 떨어지게 이렇게 통하게끔 돼 있어요.
음. 네. 네.
그런데 흥인지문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나머지 문들은 남대문도 불타서 또 없어졌어요.
음, 네네.
새로 복원됐잖아.
맞아요. 맞아요.
조선시대 때 그걸 가장 많이 담고 있는 게 흥인지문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기법을 가장 많이 간직한 문이 흥인지문이고 이거 하나밖에 이제 남지 않아서 이 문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조선시대 때 그 원래 모습이 그래도 정통적으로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저 문루랄지 저런 것들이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네.
한국의 궁궐 건축 양식의 새로 모습을 살려냈고 다포식으로 저렇게 만드는 건 궁궐 건축이거든요.
네네네네. 네. 음.
그러니까 정말로 아름다웠다. 남대문에 가서 비판한 건 색깔이 한두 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제일 커다랗게 문제가 되는 건 저 단청이에요, 단청. 그러니까 단청이 그 색깔이 죽어가지고 여기서 보면 굉장히 그 녹색으로 중간에 처리했잖아요. 그 부분이 색깔이 전형적으로 살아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단청 작업에서 저거 실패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단청 복원하는데.
음.
그거를 의미하고, 근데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건 저 단청을 살려내지 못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먼 데서 보면 저렇게 어두운 공간, 우리나라 건축 공간에 저렇게 어둡게 단청 처리한 건 전 처음 봤어요. 너무 놀랍고 저런 방식으로 그렇게 단청을 살려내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처리한 거는 오 년 삼 개월 동안 정말 뭘 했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어요.
그러네요. 말씀 듣고 보니까 우중충하네.
네.
단청이 안 예뻐요.
우중충.
그러니까 하나도 안 예뻐요. 어, 난, 음, 지난, 음, 색깔이 이렇게 우리의 전통의 단청은 색깔이 저렇게 예, 화사하면서도 그렇게 화려하지 않고 건박한 미를 갖고 있어가지고 멀리서 보아도 조화롭게 펼쳐져서 너무 아름다운데 저건 아무 성의도 없이 저렇게 만들어 놓은 단청처럼 해놨어요.
그러게요. 화사하죠. 네네. 그렇죠. 음. 우중충.
그래서 건물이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네.
남대문에 가서 비판한 건 색깔이 한두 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숭례문 복원 참사에 대한 코시남의 울분이 큽니다. 관련 영상으로 숭례문 복원 대참사 편을 참고하세요. 흥인지문을 비롯하여 한양도성의 성문을 높고 화려하게 지은 것은 왕실의 권위를 높이는 것입니다. 공간과 건축을 통해서 백성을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함이죠. 이런 웅장한 건축물 앞에 선 일반 백성들은 위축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왕실은 그러한 위엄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흥인지문은 물론이고 주변 성곽을 높게 지었던 것입니다. 임금의 권위와 도성의 이미지가 상승되는 방식으로 상대인 일반 백성들을 제압하고 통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문과 성곽은 도성의 안과 밖의 통행을 통제함으로써 공간을 통해 백성을 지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공간과 더불어 시간을 통해 백성을 지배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서술나길 역사 산책 때 소개했습니다. 이러한 시간과 공간, 즉 시공을 통해 백성을 교화하는 방식으로 조선 초기 건국의 중심 세력은 성리학 이념의 유교 국가의 기본 틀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서울 한복판 바로 이 흥인지문 앞에서 바라보는 이 곡선의 문, 이 위용 있는 아치 하나에도 수천 년을 아우르는 문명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홍예문, 곧 아치 형태의 이 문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닙니다. 하중을 효율적으로 분산하고 기하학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곡선을 활용한 동서고금의 지혜가 담긴 구조물입니다.
양식을 홍예 양식이라고, 아치. 아치 양식이라고 하고, 이게 이제 기단석이어서 이걸 놔가지고 한 다음에 여기에다 이- 이걸 갖다 홍예석이라고, 이거를 이와 같이 형태로 아치로 만들어내는데, 한국에 원래 이 아치를 만들지 못해가지고 중국에 가가지고 중국을 보니까 저와 같이 아치가 있었는데 저걸 보고 와서 우리나라에서 만들려고 하는데 그걸 만들지 못해서 이백 년이 걸렸어요. 이백 년 동안 그걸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한반도에서는 고구려를 거쳐 이 구조를 수용하려 했지만 당시의 기술과 축성 방식은 아직 그 곡선을 제대로 받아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무너지고 다시 쌓고 실패와 시행착오가 반복되던 시기. 그 학습의 시간은 약 이백 년이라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목재 중심의 건축과 판축 방식에 익숙했던 한반도는 석재로 곡선을 구성하고 하중을 계산하는 데 긴 시간 동안 적응과 해석을 요구받았고 결국 고려 후기에 이르러 점차 그 실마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조선이 건국되고 도성을 쌓기 위한 본격적인 계획이 시작되었을 때 우리는 마침내 스스로의 손으로 곡선의 과학을 현실로 구현해냈습니다. 세종 십이 년 한양도성의 성문 복원 과정에서 조선의 성문은 하부의 석축 아치인 홍예문 위에 목재로 된 누각인 문루를 올린 이중 구조로 건립되었습니다. 이후 이 구조는 바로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흥인지문과 숭례문, 숙정문을 비롯한 서울의 사대문과 사소문에 정형화되어 적용되었습니다.
이 곡선 아래에는 수많은 백성들이 왕래했고 때로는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굳건히 닫혔으며 때로는 평화의 상징처럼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홍예는 단지 미적인 곡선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기 위한 고심의 흔적이며 끊임없이 배우고 개선해온 건축 문명의 기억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조상들은 이 흥인지문의 아치 아래를 지나면서 무너지지 않기 위해 버텨온 수백 년의 시간을 함께 지내왔습니다. 우리와 우리 후손들 또한 수백 년간 이 아치를 보존하면서 단지 돌로 쌓은 문 하나를 넘어서 시간과 기술, 문화와 정신이 응축된 조선 건축의 집념과 아름다움을 함께 지켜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제 이 곡선 주변을 지나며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문명의 문턱을 다시 한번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익숙하게 듣습니다. 국보 제일 호 숭례문, 보물 제일 호 흥인지문. 이제 번호 매김은 사라져서 문화재청은 국보 서울 숭례문, 보물 서울 흥인지문으로 부르라고 우리를 강요합니다. 왜 숭례문은 국보이고 흥인지문은 보물일까요? 그 결정은 과연 정당했을까요? 정부는 국보의 지정에는 네 가지 기준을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첫째, 역사, 예술, 학술, 기술적으로 가치가 클 것. 둘째, 제작 연대가 오래되고 그 시대를 대표할 것. 셋째, 유래가 드물고 독창성이 뚜렷할 것. 넷째, 역사적 인물이나 사건과 밀접히 연관될 것. 문화재청은 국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보물 가운데에서도 인류 문화사적으로 가치가 크고 유래가 드물며 탁월한 예술적, 역사적 요소를 갖춘 것. 이것을 흥인지문에 적용해서 보면 흥인지문은 인류 문화사적으로 가치가 크지 않거나 유래가 흔하거나 탁월한 예술적, 역사적 요소를 못 갖춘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런데 흥인지문은 숭례문 못지않게 혹은 그 이상으로 가치, 제작연대, 희소성, 역사성 등에서 국보로서 인정받을 만하다. 국보와 보물의 차이가 무엇이냐? 라는 질문에 그저 법령에 나와 있다. 그리고 문화재청 내부적으로 왜 숫자를 여전히 부여하냐? 는 질문에 단지 관리와 실무적 차원이라는 설명이 붙지만 결국은 문화유산에 대한 또 다른 위계와 차별을 고착화하는 셈입니다. 숫자나 등급이 없이 스토리로 문화유산을 바라보자면서 법과 제도는 여전히 분류체계의 모순에 기대고 있습니다. 이는 제도의 관성에 불과하며 이제는 폐기되어야 할 구시대적 분류 방식의 연장선입니다.
숭례문은 국보고 흥인지문은 보물이다 라는 구분짓기 논법은 두 문화유산에 대한 차별적 시각을 조장합니다. 현행 분류 기준으로 보면 지금 역사 탐방의 현장인 흥인지문은 청자오리 모양 연적보다 인류 문화사적으로 가치가 크지 않거나 유래가 흔하거나 탁월한 예술적, 역사적 요소를 못 갖춘 것으로 볼 수 있다. 정부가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국보와 보물의 이중적 분류 시각을 극복해야만 숭례문과 흥인지문, 청자오리 문양 연적 등 문화유산의 진정한 가치를 재조명하고 국민이 전통문화를 온전히 향유할 수 있게 된다. 우리는 기억과 장소성, 연결과 공감의 가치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문화유산 통합보호 체계를 정립해야 합니다. 숫자가 아니라 이야기, 우열이 아니라 맥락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문화재청 역시 문화재에서 문화유산으로 명칭을 바꾸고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나 제도는 여전히 국보와 보물이라는 위계 구조에 갇혀 있습니다. 법령과 실무 기준에서 숫자 없는 줄 세우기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문화재청과 정부는 조속히 이러한 논리적 모순을 극복할 수 있는 문화유산 관리 체계를 정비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쌓아가지고 감독관 이름과 이런 걸 써놓으니까 이제 막 부실을 공사를 못 하는 거야.
네네네네. 예, 예.
자기가 책- 무너지면 책임져야 되니까.
그러네.
그, 그래서, 조선, 예, 그러니까 조선시대가 그래서 현명한 거야.
아, 자기 이름이 돌에. 예, 예, 예.
뛰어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